제가 한국에서 면허를 안 따와가지고 미국에서 운전면허를 한번 따보려고요. 미시간에서 운전면허 따는 방법 이렇게 쳐보니까 기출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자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찾아가지고 지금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려고요. 프린트를 했습니다. 열심히 해서 꼭 필기를 합격해보겠습니다. 내일이 시험이거든요. 오후 세 시에 시험 보러 가기로 했는데 시험 보러 가기 전까지 열심히 공부해 볼게요. 이제 곧 있으면 시험 보러 가요. 이거 표지판 문제 열 가지 나온다고 해가지고 이거 열심히 보고 있고, 그리고 기출문제 위주로 열심히 보고 있어요. 합격할 수 있겠죠? 시험 잘 보고 오겠습니다. 떨어지면 또 보면 되죠. 이따 시험장에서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. 세 시에 시험인데 지금 두 시 반이고 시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주 좋은 날씨 속에 시험 보러 갑니다. 열심히 했어요. 오빠, 오빠가 생각했을 때 나 붙을 것 같아?
응. 붙겠지.
붙을 것 같대요.
붙을 거면 한 번에 붙어야지.
한 번에 붙어야지. 화이팅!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시험 보러 도착했는데 사람들이 꽤 있어요. 그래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기다렸다가 부르면은 가서 서류 검사하고 바로 시험 볼 것 같아요. 잘하고 오겠습니다. 결국 저는 시험에 합격했지롱! <laughs> 합격했습니다. 한 1시간 걸린 것 같아요. 대기하는 것부터 시험 보는 것까지. 생각보다 어려웠어요. 초반에 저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간간히 합격했습니다. 필기시험 합격! 합격하고 나니까 운전할 수 있는 퍼밋증을 줘요. 삼십 일 이후부터 실기시험 볼 수 있고 육 개월까지 이게 유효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운전 연습을 하면 됩니다.
우회전인데?
아, 우회전이야?